어서 오세요. 오늘도 당신의 꿈속 이야기를 들으러 왔군요. 오늘 우리가 풀어볼 꿈은 누구나 한 번쯤 꾸어봤을 법한 백마 탄 왕자 또는 공주가 나오는 꿈입니다. 꿈속에서 하얀 말을 타고 등장한 왕자 혹은 아름다운 공주를 본 기억 나시나요? 동화처럼 느껴지던 그 장면이 단순히 예쁜 상상만은 아니었다면 백마는 순수함과 기회, 귀인을 의미하고 왕자와 공주는 당신 안의 이상적 자아 또는 당신에게 곧 다가올 인연 혹은 도움을 줄 사람을 상징합니다. 특히 누군가가 백마를 타고 당신을 향해 달려왔다면 곧 좋은 인연이 찾아온다는 신호입니다. 그것이 사랑이든 새로운 관계든 당신을 변화시킬 무언가가 다가오고 있는 거죠. 반대로 백마 탄 왕자가 당신을 지나쳐가 버리는 꿈은 아쉽게도 기회나 인연을 놓칠 수 있음을 암시합니다. 지금의 당신은 중요한 무언가를 보고도 마음이 열리지 않았을지도 몰라요. 이런 꿈을 꾸었다면 한 발짝 물러서서 스스로를 돌아볼 필요가 있습니다. 또 당신이 스스로 백마 탄 왕자나 공주가 되어 있었다면 이건 자존감의 회복, 자신에 대한 긍정, 혹은 누군가에게 큰 영향을 미칠 당신의 존재감을 의미합니다. 이 시기엔 당신이 누군가의 롤모델이 되거나 주목받는 일이 생길지도 몰라요. 결국 이 꿈은 당신의 이상적인 모습과의 접촉 또는 현실 속에서 만날 특별한 인연, 그리고 기회를 향해 나아가야 한다는 조용한 외침이기도 합니다. 지금 당신의 내면은 그 어떤 변화보다도 설레는 무언가를 기다리고 있어요. 당신의 꿈은 당신에게 말을 걸고 있습니다. 마음의 문을 열고 귀 기울여 보세요. 아름다운 전환점이 가까이 와 있을지도 모르니까요. 지금까지 꿈 수집가 드림 콜렉터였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다음 해몽을 불러오는 주문입니다. 그럼 다음 꿈에서 또 만나요.